오늘은 논어 팔십 강을 하겠습니다. 자벌어계련나신 이러시다 이렇게 했는데, 에, 공자는 괴이한 힘과 어지러운 귀신에 대해서는 말하지, 말하시지 않았다. 그런데 요건 전장에서 연결돼 나온 얘기인데, 에, 공자께서 괴이한 힘에 대한 어지러운 귀신에 대해서는 말씀하진 않았어요. 안 했으나 에, 공자는 죽음에 대하여 제자가 묻자 삶을 대하지 않았으므로, 삶을 다하지 않았으므로 아직 살아있음을 말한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했네요. 에, 이렇게 저거 요건 내가 쓴 거예요. 공자께서 괴이한 힘과 어지러운 귀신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았으나 공자는 죽음에 대하여 제자가 묻자 삶을 다하지 않았으므로, 아직 삶을 다하지 않았으므로 아직 살아있음을 말한 것이다. 이렇게 음, 어지러운 귀신이나 에, 뭐 괴이한 힘과 어지러운 귀신 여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했으나 사람이 살다 보면 어, 좀 힘든 일도 있고 어, 어지러운 일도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거를 얘기한 것 같아요. 어, 자벌, 다시 한번 읽으면 자벌 어계려 란신 이러시다. 요것은 전장을 읽어보시면은 어, 거기에 대해서는 답을 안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는 답은 안 했다 그 말이에요. 어, 자왈 삼인 행인의 필류 아사언이니 택기선자이 종지요 어, 기불선자이게 지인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음, 공자 말씀하시기를 세 사람이 같이 가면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는 것이니 좋은 것을 가려 쫓고 착하지 아니한 것은 거울 삼아 고치도록 한다 이렇게 했는데, 어, 요것은 어, 저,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리면 요것은 저, 어, 세 사람이 가는 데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자왈 삼인 행인의 필요사언이니 택기선자이 종지요 어, 기불선자 이계진이라. 공자 말씀하시기를 세 사람이 같이 가면 반드시 나의 스승이 있는 것이니 좋은 것을 가려 쫓고 착하지 아니한 것은 거울 삼아 고치도록 한다 이런 얘기인데, 음, 제가 요거 조금 댓글을 잡았어요. 삼인이 함께 하면 자신이 배울 것이 있으니 자신이 잘났다 생각하지 말고 겸손하고 배울 점은 배우는 것이다. 그렇죠. 어, 다 잘났죠. 뭐 안, 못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개인 개인이 전부 다 사람은 다 잘났어요. 자신이 잘난 것만 맞다. 자신이 잘난 것은 맞다. 그러나 상대도 잘난 것이니 상대도 잘, 잘났다 이거예요. 겸손하고 예의 바른 행동을 하라는 것이다. 이런 뜻에 제가 댓글을 달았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